안녕하세요. 2022년 7월 28일 목요일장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10시 17분이고요. 단기스윙 관심 종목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면 밑에 소개하는 란에 여러가지 사이트들이 나오는데요. 현재 one day class, two day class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One day class에서는 거래량을 기반으로 해서 종목 선정하는 방법, 매수, 타점 잡는 방법이 키워드라면, two day class에서는 one day class에서 배운 것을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매매 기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도 운영 중에 있는데요. 들어오시면 장중에 좋은 종목이 있으면 추천도 해드리고 있고요. 좋은 기사가 있으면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주식공장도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즐겁게 소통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프로이천입니다. 좀 지루하죠? 지루하지만 기다린다면 나쁘지 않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다만 손절 라인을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정하시고 홀딩 하신다면 괜찮아 보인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여전히 11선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KTCS도 오늘 살짝 갭이 뜨면서 시작이 됐고요. 지금은 0.23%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홀딩하면서 손절 라인 잡고 접근하시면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SBS 콘텐츠 허브는 어떻게 보면 좀 강조했던 종목인데 좀 지루하죠, 역시. 그렇지만 요 종목도 기다리신다면 좋은 결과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마찬가지로 손절 라인 잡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의 자리에서는 저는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다, 자신있게 말씀드리겠고요. 파인 디지털도 같은 그림이죠. 깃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 2.63% 상승하는 모습인데 지금은 좀 빠지고 있는 모습이죠. 요 라인으로 한번 체크하면 될 것 같아요. 몸통 기준으로 요 라인 대략 5,570원이 될 텐데요. 5,520원. 네, 5,500원 기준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5,550원.
손절 라인은 5,500원을 이탈하면 나는 손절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지금부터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요 종목은 뭐 어제 그제부터 이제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와이팜도 지루하지만 웨팜 지금 팔면 안 되죠. 지금은 손절 라인 잡고 요 종목도 4,400원을 이탈하면 난 손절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지금부터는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종목의 이름도 웨팜 이러잖아요. 그래서 요 종목도 좀 지루하지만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고, 피코그램이 어제 크게 상승이 나왔죠. 어제 전고점 돌파는 안 했습니다. 꼬리 부분은 돌파는 했지만 몸통 기준으로 했을 때는 돌파는 못했지만 흐름이 매우 좋았다. 그래서 어제 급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요 종목 소개시켜 드렸고요. 만약 이 종목 계속해서 지켜봤다면 분봉으로 오늘 좀 누르고 이제 가는 모습이었죠. 돌파 자리에서 충분히 매매가 가능했던 그런 종목이었죠. 피코그램은 계속해서 신고가 가는 모습이죠. 그렇죠. 요런 모습입니다. 이제는 조심도 좀 해야 되겠죠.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위에 뻥 뚫렸기 때문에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적당히 알아서 잘 수익 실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물론 이제 분할 매도 관점으로 봐야 되겠죠. 신화인터텍을 어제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자리 지켜주는 모습이죠. 여전히 이 종목 좋게 보고 있습니다. 성우테크론도 비슷한 모습이죠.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종목들은 대부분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이제 오늘 살짝 움직이긴 했는데요. 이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5,000원 위에서 마무리가 된다면 종가 베팅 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힘스입니다. 힘스는 어제 소개시켜 드렸을 때 음봉이었죠. 그렇지만 17%까지 갔다가 6.667, 6.6, 아, 말이 안 되네요. 6.67%로 마감이 됐는데 요 라인에서 제가 소개시켜 드렸기 때문에 대충 팔아도 10% 이상의 수익이 나왔겠죠. 요 종목은 계속해서 좀 봐도 될 것 같다. 역시 자신있게 말씀드리겠고요. 라온시큐어는 이제 일정이 있었고 그리고 거래량이 저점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다 말씀드렸고, 요 위에서 놀고 있죠. 요 자리 작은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이제 화요일에 슈팅이 좀 나와줬습니다. 오늘 일정이 있긴 합니다. 일정이 있고 저는 2840원 요 기준으로 짧게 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고, 사실은 이 종목은 요 라인에서 소개했기 때문에 이미 수익이 좀 나왔겠죠. 다시 한번 보는 관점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만 손절 라인을 짧게 보고 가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한컴위드도 비슷한 모습이죠. 이제 이틀, 오늘 포함해서 이틀 쉬어가는 모습인데 좋습니다. 지금의 라인에서는 매수의 관점으로 과감하게 보셔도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고, 무림 SP가 이제 전반적으로 제지 관련주들이 어제 조정을 받았는데 오늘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의 기회는 매수의 기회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림SP 말고도 뭐 여러 종목들이 있죠. 신풍 제지라든가 태림 포장도 있고요. 대형 포장도 있고, 무림 시리즈들이 꽤 있죠. 무림 PMP도 있고 무림 페이퍼도 있습니다. 대부분 지금은 기간 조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가격 조정보다는 좀 쉬어가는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프로 2000이 이렇게 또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프로 2000이 오늘 2335원 위에서 움직여준다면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그래서 무림 SP를 새롭게 가지고 왔는데 제지 관련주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무학, 주류 관련 종목입니다. 무학이라든가 제주맥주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의 자리 매우 좋죠. 네, 오늘 단기스윙 관심종목 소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